오 번 경진대회 문제입니다. N명의 학생이 참여하는 경진대회가 있다. 대회 종료 후 주최 측에선 참여 학생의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 분석하여 일 등부터 N등까지의 등수를 매긴다. 해서 여기 등수, 시상 등급, 순서상을 통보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장 상위 K명에겐 일 등급상을 부여해주고, 이어지는 K 플러스 일 명에겐 이 등급상을 부여해주고, 이어지는 K 플러스 이 명에겐 삼 등급상을 부여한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K 플러스 일 명에게, I명에게 I 플러스 일 등급의 상을 부여한다고 하네요. 마지막 등급의 상은 하위에 남은 학생들에게 부여하기 때문에 수상 인원수가 가변적일 수 있다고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K 값이 얼마인지 추정하고자 한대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 영희는 삼 등, 일 등급, 동수는 사 등, 이 등급, 미나는 팔 등, 삼 등급인데 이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삼 등일 경우에 일 등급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밑에 다 사 등급, 사 등일 경우에는 이 등급이라고 하네요. 쭉 내려가서 팔 등일 경우에는 삼 등급이라고 해요. 그럼 여러분 여기서 답 다 나온 거 아니에요? 자, 당연히 일 등급 위에는 어, 아니죠. 자, 삼 등 위에는 이 등일 거고요. 이 등 위에는 일 등이겠죠. 자, 삼 등이 일 등급이라고 하면은 이 등과 일 등은 당연히 일 등급이겠죠. 그래서 여기서 K는 몇 명이 되는 거죠? 당연히 K는 일 등급의 수니까 삼이 되겠네요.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 정보를 종합하면 K는 정확히 삼임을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래서 이어서 쭉 읽어보면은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. 자, 세 명의 친구가 받은 정보가 다음과 같다면 K값으로 가능한 최소수 및 최대수를 구하시오. 자, 이것도 똑같이 적어볼게요. 자, 영희는 구 등이면서 이 등급이래요. 그리고 동수를 쭉 내려가서 십칠 등이면서 삼 등급이래요. 미나는 이십칠 등이면서 사 등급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K의 값으로 우선은 자, 첫 번째 어, 이거를 이렇게 쭉 올려서 K가 팔일 경우, 자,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? 일에서 팔 명은 일 등급이겠죠.
자, 이걸 이렇게 적으면 안 될 것 같고요. 다시 K가 팔일 경우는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. 지금 상황이 이렇고, 어, 여기다가 K가 팔일 경우, 자, 일에서 팔 등까지는 일 등급일 거예요. 여덟 명이죠? 여덟 명. 자, 그 다음에 구에서 아홉 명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죠? 십칠 명까지죠. 이거 잘 계산해야 돼요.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이니까 아홉 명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등급이겠죠? 이 등급은 아홉 명. 그 다음에 십팔에서, 어, 이십칠 명까지, 이십칠 등까지가 삼 등급일 거고요. 이건 열 명. 그래서 이십팔에서, 음, 삼십팔 등까지가 사 등급이겠죠? 이건 열한 명. 그럼 여기서 이 조건을 만족하나 봐야 되겠죠? 자, 구 등일 때는 이 등급, 이거는 맞네요. 그쵸? 근데 십칠 등일 때 삼 등급이래요. 근데 여기는 십칠 등은 이 등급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K가 팔인 경우는 안 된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K가 팔일 때는 안 됩니다. 자, 그럼 K가 칠일 때를 한번 볼게요. K가 칠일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K가 칠일 때는 일에서 칠 등이, 어, 일 등급이겠네요. 일 등급은 일곱 명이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팔에서 이제 십오 등까지가 이 등급이겠죠? 팔 명. 자, 그 다음에 십육에서 이십사 등까지가 삼 등급일 거고요. 아홉 명. 자, 그 다음에 이십오에서 삼십사 명, 삼십사 등까지가 사 등급일 거예요. 열 명. 그럼 이것도 해당 사항이 되는지 조건을 성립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구 등일 때는 이 등급, 여기 구 등일 때니까 이 등급 맞네요. 근데 십칠 등일 때는 삼 등급, 어, 여기도 십칠 등일 때는 삼 등급 맞네요. 자, 이십칠 등일 때는 자, 이십칠 등일 때는 어떻게? 음, 사 등급 맞네요. K가 칠일 경우는 그래서 맞는 거죠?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아, 예, 맞네요. 그럼 K가 칠일 경우가 최대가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또 이제 줄어들어 볼게요. 자, K가 칠일 때가 최대. 그러면은 K가 육일 경우를 볼게요. 자, 일에서 육 등까지는 일 등급 여섯 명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칠에서 십삼 등까지가 이 등급 일곱 명이죠. 그 다음에 십사에서 어, 이십일 등까지가 삼 등급 여덟 명이고요. 이십이 등에서 이십이에서 삼십 등까지가 사 등급이 되겠네요. 아홉 명. 자, 그러면 이것도 해, 성립이 되는지 볼게요. 자, 구 등은 이 등급 맞네요. 십칠 등은 삼 등급 맞네요. 이십칠 등은 사 등급, 이십칠 등 사 등급 맞네요. 그럼 K가 육일 경우도 해당이 되네요. 그쵸? K가 육일 때에도 해당이 되니까 아직 최소는 구하지를 못했으니까 K가 오일 경우도 따져줘야 돼요, 여러분. 자, K가 오일 경우. 자, 그래서 일에서 오 등은 이제 일 등급 몇 명? 다섯 명. 그 다음에 육에서 어떻게? 자, 헷갈리네요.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자, 십일 등까지가 이 등급 여섯 명. 그럼 십이 등부터 십팔 등까지가 삼 등급 일곱 명. 자, 그 다음에 십구 등부터, 아이고, 여기 삼 등급 빠졌네요. 삼 등급. 그 다음에 이십육 등까지가 사 등급 여덟 명, 이십칠 등부터는 오 등급 아홉 명. 자, 그러면은 여기서는 딱 보니까 이십칠 등이 사 등급으로 되어 있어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 K가 오일 경우는 성립하지가 않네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K가 육일 때까지가 성립이 되었으니까 여기가 최소 수가 되겠고요. 그래서 K가 칠일 경우는 최대, K가 육일 경우는 최소 해서 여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. 네, 이상입니다.